저스트비 멤버들이 이제 도염 씨에 대해서 좀 얘기를 좀 해볼게요.
네.
네.
멤버들이 봤을 때 도염 씨는 좀 어떤 멤버예요?
너무 조용하고요. 숙소에 있을 때 너무 조용하고 또 조용하고
네.
음.
그리고 알람 소리를 진짜 못 들어요. 진짜 제 위층에 있는 멤버인데 제가 가끔 꺼주곤 합니다.
어, 네.
아,
그리고 잘 안 치워요.
<laughs> 이거 나 깜짝 놀랐어 진짜.
아, 맞아요. 맞아요.
되게 잘 치울 것 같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제일 안 치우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런 것 같습니다.
같지만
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
어떻게요?
제일 잘 치울 땐 제일 잘 치우고 제일 안 치울 때 제일 안 치워요.
네, 네, 네.
진짜 딱 그거야.
굉장히 망설임이 없다. 왜냐하면은 본인의 기준들이 확고해서
맞아요.
그것이 무엇이 되던 굉장히 망설임이 없고요. 근데 만약에 본인이 잘 모르는 영역이다 그러면은 당황하기 시작하는데 그 모습이 귀엽습니다. 굉장히.
그리고 짜장라면을 좋아합니다.
아,
자장가
아,
자장라면
네.
부엌에 자장라면 봉지가 덩그러니 놓아져 있다?
아, 그러면 도염이.
아직 있나?
네.
좀 뽑아줄까요?
와,
아, 이거는
여긴 정말
진짜 많다.
저는 더 높아진 온도 삐삐삐. 네, 삐삐삐 딱 이 세 글자 뽑겠습니다. 삐삐삐
저는 so hot, 더 높아진 온도 하겠습니다.
삐삐삐 했으니까.
저는 이제 다시 멀어지는 하면서 뒤에 있다가 이렇게 뛰쳐나오면서 약간 뚫고 나오는 듯한 제스처를 하면서 나오는데 거기가 저는 도염이의 킬링 파트라고 생각해요.
아, 나도. 그 뒤에 박수도 치는데 그게 너무 멋있어.
맞아요.
음,
Push the button.
저는 이제 도염이가 엔딩 요정으로 했을 때 머리 부시시 했는데
아, 그때
아, 머리 탈탈 털고.
이렇게 머리 감으면서 V 하더라고요.
머리 감으면서 vs.
약간 삽살개 스틱.
네.
어디야? So hot.
So hot.
떨어빠진 온도 이 손이 포인트네.
네네네.
장점.
도염이가 시를 쓰는데 그 시를 쓰는 그 글귀들이 뭔가 되게 난이도가 높은 단어들을 사용해서 쓰는데 그게 되게 멋있는 것 같아요.
네. 아, 음,
도염이만의 감성이 전 너무 좋다 생각해요. 뭐 그림이든 작사, 작곡이 됐든 너무 좋아가지고 감성이 정말 풍부한.
멤버다.
칭찬에 약하고 겸손한데 자신감이 넘치는 게 매력인 것 같아요.
음.